안녕하십니까. 제가 일본인 친구와 선물 교환을 하게 됐는데요. 선물이 드디어 도착하게 되어서 오늘 언박싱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이 친구랑은 헬로우톡에서 만난 친구인데요. 다행히 저랑 대화가 잘 통해서 친구 측에서 먼저 선물 교환을 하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받아서 이번에 이렇게 선물 교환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하이큐를 좋아하는 거를 이 친구가 알기 때문에 하이큐 굿즈를 포함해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었는데요. 뭐가 들었는지 되게 기대가 되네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렙니다. 아, 이거 친구가 글씨를 써준 것 같은데 테이프를 뗄 때 이렇게 같이 벗겨지네요. 글씨가 같이 떨어졌어요. 일본에서 한국으로 선물 이렇게 적혀있네요. 친구가 저한테 선물 보내주려고 진짜 되게 신경도 많이 써주고 우체국 갔다가 잘못 쓴 부분도 있어가지고 다시 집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또 고치고 이런 번거로운 과정들을 많이 거쳤더라고요. 이 더운 날씨에. 그래서 참 고맙고 미안하고 감동이 큽니다. 드디어 열었습니다. <gasps> 이게 뭐야! 언니 너무 좋아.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준 게 사랑스러운 동생 어쩌면 좋을까요? 어머! 어머! 이렇게 열자마자 하이큐가 나왔습니다. 가장 처음! 와, 잠시만. 나 지금 뭐 본 거지? <laughs> 아니, 이거를 딱 꺼냈는데
아, 나 미치겠네. 아, 나 어떡해.
미야츠가 나왔습니다.
아, 저 미치겠네. 미치겠네. 미치겠네.
와, 저 심장 뛰는데 어떡하지? 아니, 어떡해.
어떡해. 일단.
이거 하이큐 클리어 파일 이거 두 개. 와, 나 벌써 너무 행복한데? 그 다음 들어있는 거는 <gasps> 언니 너무 좋아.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. <gasps> 스티커랑 이거는 <laughs>
아, 진짜 감동이다. 진짜.
아니, 이 친구가 한글로도 이렇게 써주었고 여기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책이야 이렇게 써주었는데 아, 감동적이다. <gasps> 너무 예뻐. 해바라기가 히마와리가 그려져 있는 제 꽃갈피. 고마워 레나야. 안에 하나가 더 있었어요. 이거는 편지. <gasps> 한글로 써줬어요. 번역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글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쓸게. 우편을 보내기로 하고 나서 언니가 좋아할 얼굴을 상상하고 아이템을 찾는 시간 너무 즐거웠다. 감심을 <laughs> 들려줘. 귀엽네요. 언니를 만나서 행복해. 너무너무 좋아. 매일매일 행복하게 보내길 바래. 레나. 전 당연히 일본어로 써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글로 써줘서 너무 고마워 레나야. 그 다음 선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제 간식인 것 같은데요. 짜자잔! 이게 일본인들도 좋아하는 젤리. 우리가 일본 가면은 정말 자주 사오는 그 젤리를 보내줬습니다. 그 다음에는 요 치즈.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치즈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선물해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것도 비하인드 썰이 있는데 나중에 여기에 띄워드릴게요. 더운 날씨에 상할까봐 걱정하는 우리 귀여운 친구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요 파우치. <laughs> 진짜 귀여워 죽겠어. <laughs> 이거 제가 좋아하는 그 인절미 과자거든요. 제가 <laughs> 인절미 좋아한다고 하니까 보내준 것 같아요. 아이, 귀여워라. <laughs> 감동입니다. 고마워 레나야. 요 과자도 인스타에서 많이 받는 과자인데요.
샤가리고 샤가리고 자가리코.
자가리코 맞죠? 사라다. 사라다? 당근 맛인가요? 이것도 고맙습니다. 이건 뭐지? 빨간색 버전인데요. 헉! 이거는 치즈. 제가 또 치즈를 좋아한다니까 치즈 맛으로 또 하나 더 보내줬네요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우동. <laughs> 이렇게 또 귀여운 메모지가 붙여져 있습니다. 이건 뭐지?
타라타라 식텐샤네요.
이거 무슨 맛이라고 적혀있긴 한데 제가 아직 한자를 읽는 게 어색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. 두 번째 간식입니다. 아주 귀여운 친구로 보내줬습니다. 젤리인 것 같은데 모기모기 후르츠. 이 간식도 처음 보는 일본 간식인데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. 오, 이 친구가 아마 네코마 리베로잖아요. 저도 일본 가서 이 놀이 꼭 해보고 싶어요. 아, 얘는 왜 다 한글로 적어준 거야. <laughs> 감동이다. 밥에 뿌려 먹어요. 나중에 밥에 뿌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. 그 다음 젤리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레나가 좋아하는 젤리이기 때문에 보내줬겠죠? 잘 먹을게. 이게 궁금했는데요.
오, 오판, 오판, 큐, 사기.
이 캐릭터는 자주 봐와서 익숙한 캐릭터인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볼게요. 진짜. 제가 아오하라이드를 진짜 좋아하는데요. 여기 뒤에 있는 이 친구들도 다 아오하라이드 굿즈들이거든요. 제가 진짜 애정하는 만화 중 하나인데 레나가 이번에가 아니라 아마 작년에 제가 한번 레나한테 이 아오하라이드 관련해서 굿즈를 가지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가차샵에서 뽑아줬거든요. 근데 너에게 닿기를 또 한 개 뽑아줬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거를 드디어 저한테 보내줬네요. 그때도 저한테 한국에 보내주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친구가 보내주는 게 부담이 될까봐 나중에 만나면은 줘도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번에 이 선물 교환식을 통해서 같이 보내줬습니다. 너에게 닿기를. 어떡해. 카제야 이거 어떡해. 요거는 그 작은 만화책의 표지. 요거를 이렇게 만화책 형식으로 딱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건데, 그 다음에 대망의 제 최애 만화 아오하라이드. 이렇게 얘네들이 눈 마주치는 저 이 장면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고마워 레나야. 그리고 요거 <laughs> 이번에 하이큐에서 사운드 드롭 가차가 나온 거 알고 계신가요? 제가 이걸 진짜 진짜 구하고 싶어가지고 가차샵에 요즘 자주 가고 있는데 아직 입고된 걸 못 봤거든요. 그런데 레나가 이 귀한 거를 뽑아줬습니다. 제 최애 카게야마로요. 제 최애 카게야마로 레나가 한 번에 뽑았다고. 이거는 지금 당장 바로 들어볼게요. 헉, 열었다. Oh my god. Oh my god. 나 어쩌면 좋아. 아, 이 귀한 걸 구하다니. Oh my god. 이 카게야마 이 영롱한 얼굴 어쩌면 좋아.
ネット超えるなら A パスいらねえっすよ。
Oh my god. 다른 버전.
そうっすね。
소스네.
違わねえ。もっと落ち着けボケ。
지가와네. もっと落ち着けボケ。
スパイカーに道を作れ。
진짜 이거는 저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힘들 때마다 매일 들어야겠어요. 아, 근데 카게야마 미치겠네.
ネット超えるなら A パスいらねえっすよ。
나는 이 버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そうっすね。
소스네.
違わねえ。もっと落ち着けボケ。スパイカーに道を作れ。
저 여기서 자리 깔고 눕겠습니다. 레나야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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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아, 행복사로 기절할 것 같은데? 자, 그 다음
飲みすぎ、胸焼け、いの불속가니?
요 약도 보내줬는데 잘 먹을게 레나야. 그 다음 짜잔! 동전 파스. 요 동전 파스도 보내줬습니다. 아리가또. 그리고 마지막 짜잔! 언니에게 어울릴 것 같은 화장품들. 짜잔! 이 친구는 무치푸르 틴트 보내줬습니다. 7호로 보내줬는데요. 제가 웜 톤이라고 얘기했거든요. 그 다음 <gasps> 아니 <laughs> 아니 카게야마 너 와서 인사 좀 해. <laughs> 이거는 제가 이미 사둔 카게야마 이 나츠리 버전이 좋아서 제가 집에도 미리 사놨던 건데 <laughs> 레나가 이것도 보내줬어요. 어떡해. 근데 여기 편지가 <laughs> 언니의 남편 토비오가 도착했어요. 어떡해. 아, 한 번 더 들어.
ネット超えるなら A パスいらねえっすよ。
레나야, 너 진짜 센스 쩐다. 짱. 이거 흠집 나면 안 될 것 같아. 이거 못 들고 다닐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기모노 너무 잘 어울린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아! 이거 안약! 이것도 되게 일본에서 유명하잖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아이섀도우 팔레트 마조리카 이렇게 두 개 보내줬습니다. 일본 화장품 뭐 보내줄지 되게 고민 많이 하던데 이렇게 예쁜 제품들로 보내주니까 아, 근데 이거 디자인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캔메이크 거. 나중에 써보고 발색 보여줄게. 고마워. 아리가또. 내 선물의 마지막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이건 뭐지?
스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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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폰지.
나니? 이거는 도대체 어디 쓰는? 맞아, 이것도 고마워, 레나야. 응. 하나가 더 남았어요. 따다단, 짠! 하이라이터, 하이라이터, 하이라이터! 와. 하이라이터 최근에 살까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이걸 보내줬어요. 고마워, 아리가또. 또 이 친구가 일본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친구거든요. 그래서 고맙다. 고맙습니다. 사실 헬로우톡에서 이렇게 선물 교환을 할 정도로 친해질 수 있는 친구를 사귈 수 있다는 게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이 친구랑 요즘 매일같이 연락을 하고 있고 덕분에 일본어 공부도 정말 재밌게 하고 있고 오늘처럼 요 하이큐, 한국에서 좀 쉽게 얻기 어려운 하이큐 굿즈들도 이 친구 덕분에 얻을 수 있었고 요즘 매일같이 행복하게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고마워 레나야. 다음번에도 크리스마스 선물 교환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때도 오늘처럼 선물 언박싱 영상을 찍고 돌아오겠습니다. 2탄도 기대해주세요. レナちゃん、私に送ってくれたプレゼント本当にありがとう。本当に嬉しい。私のプレゼントも楽しみにしててね。